예, 오늘 말씀은 말라기 3장 13절부터 18절입니다. 어제 이어서 말라기 3장 후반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라기 3장 13절부터 18절까지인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두 가지 사람을 분류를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평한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끝까지 그 신실함을 지켜나가는 사람들, 또 그들에게 해당되는 각자의 어떤 심판과 복에 대해서 딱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이제 남유다 백성들의 죄는 이제 형식적으로는 하나님을 섬겼으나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서 아닌 척 위선을 범했다라는 것, 이제 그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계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번 초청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반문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외면했던 것입니다. 그 양심이 굳어져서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불손하게 나갔다라는 것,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남유다 백성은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무슨 말을 하였기에 주님을 거역했다고 하십니까? 하며 강하게 반론을 제기하고 어떻게 보면 반항을 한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백성의 그 속마음을 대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된 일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리석은 것이며 또 죄를 뉘우치고 슬퍼하는 그 회개의 삶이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고 속으로 너희들은 그렇게 생각했다. 실제로는 그렇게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교만하고 또 악한 자가 이 땅에서 떵떵거리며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을 보니 더욱더 그런 마음이 들었다라는 것이죠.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힘든 어려움을 겪을 때 사람들이 가지는 태도들이 있습니다. 사실 많은 경우들이 사람들이 어려워지면은 점점 그 마음이 어두워지고 또 하나님을 떠나게 되며 신앙을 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편 반대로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그 마음이 겸손해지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굳건한 믿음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끝까지 참고 인내하여 견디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그 신앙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사실 쉽지 않지만은 정말 귀한 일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여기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분명하게 구분되어지고 드러나게 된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이제 자신에게 반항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바대로 나에 대해서 반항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래도 끝까지 그 신실함을 지키는 사람도 있다라고 얘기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끝까지 그 믿음을 잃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자신의 그 비망록에다가 기록해 놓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비망록이라는 것은요, 이 고대 시대에는 어떤 기록 수단이 잘 발달되지 않아서 예를 들어서 유력한 자들은 이제 자신의 자산이 어느만큼 있는지를 잘 이렇게 기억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그 자산 목록을 적은 것을 항상 그 자신의 그 소지품으로 들고 다녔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 비망록은 바로 그것을 기록한 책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비망록에 기록된 자들은 무엇보다도 이 땅의 시련을 이겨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낸 사람들이기에 하나님께서 가장 특별한 소유로 삼아주신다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틈만 나면 그 비망록을 보면서 너희들은 정말 특별한 존재야. 너희들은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야 라고 생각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머리 한 올까지도 세시고 또 그 바다의 수많은 모래카락도 다 세시는 분이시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간 그 행실, 그 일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분명히 그 하늘의 복락을 예비해 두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눈앞에 펼쳐지는 일들이 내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를 경우들 사실 많습니다. 악인의 그 삶이 형통해지고 반대로 그 선인들은 그 삶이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의 마음은 무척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이것은 믿음의 싸움입니다. 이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길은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의 일들이 못마땅해 보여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할 줄 아는 것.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어난 사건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 그 뒤에 그 사실 그 진실된, 더 진실된 것이죠. 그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즉 우리의 그런 인간적인 그 연약한 그 마음들, 또 이율배반적인 그런 마음들을, 그런 태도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면은 하나님은 굉장히 기뻐하시고 참으로 너희들은 나의 아들이다. 너희들은 참으로 왕 같은 존재다라고 칭찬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 바로 이 어두운 이 세상의 흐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 빛은 바로 언약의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바로 예수님에게만 소망을 두고 또 예수님만을 우리의 구원으로 여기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 예수님을 붙잡는 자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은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의인과 악인, 즉 하나님을 진짜 섬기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분명히 구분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사실 성경은 이걸 굉장히 반복적으로, 사실 성경의 이 첫 시작 창세기부터 끝까지 이 사실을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그 택정함, 그 주권적 섭리로 이 모든 것들이 결정되어진다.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이것이 신비로운지 우리 인간의 뜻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이것이 의미가 있고 정말 가장 중요한 우리 인생의 결정적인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사실 그 하나님의 그 마지막 때, 그 종말의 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는 없어요. 그리고 또 내가 택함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물론 완벽하게 알 수는 없죠. 그래 하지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깊은 관계 속에서 우리는 그 사실을 확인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냥 겸손히 모든 구원이 하나님께 달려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주어진 그 삶의 자리에서 이 세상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고 그 뒤에 있는 진면목, 즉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관심을 두며 말씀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밀한 가운데 더 깊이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아가고 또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더 깊이 깨달아갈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시대를 분별하여서 정말 하늘의 별과 같은 자로 온전히 세워질 줄 믿습니다.